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aim에 집착을 하게 되면 왼손을 잃어버려요. 게임에서 총을 쏘잖아요. 그게 이 오른손 하나로 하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이면은 이 조준선이 어떻게 되겠어요? 가만히 있잖아요. 뭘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당연한 거 아니야? 봐봐요. 여기를 쏠 거야. 어, 피비드백은 끝났어요. 여기를 쏠 거야. 야, 야, 너 저기 가봐. 그러면 aim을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 이 상태로 두고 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렇게 움직여서 맞춰도 된다는 거야. 뭔 말이냐면 왼쪽 왼손과 오른손으로 같이 aim을 만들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대부분이 오른손으로 aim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 왼손이라는 감을 잃어버리거든. 방금도 내가 최대한 왼손으로 aim을 같이 가서 오른손으로 살짝 움직여서 쏜 거란 말이에요. 이게 free aim이랑도 살짝 연관이 있는데 이 감을 잃어버리면은 되게 샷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 나도 최근에 그랬었고. 그래서 최대한 이 왼손 감각을 안 잃어버리는 게 좋다. 결국 우리가 free aim을 두고 나가는 것도 aim은 둔 상태로 키보드 aim이라고 하죠. moving으로 aim을 이렇게 맞추는 거거든. 이렇게. 이게 되게 커요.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오른손으로 움직이는 거지만 키보드 aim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할 줄 알아야 돼가 맞아.
죽으면 안 돼.
어.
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생명이.
키보드 aim도 같이 쓰기 때문에
전투를 시작하세요.
비단 오른손만을 aim에 사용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방금도 최대한 오른손은 안 썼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적이 보이잖아요. 그럼 이 조준선을 멈춰서 갖다 대는 게 아니고 움직이면서 갖다 댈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갖다 대, 여기 있다고 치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갖다 대도 되고 그냥 갖다 댈 때까지 움직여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의 aim이 필요하다. 이 왼손이 굳어버리는 순간 aim은 끝장이 나. 말릴 때나 슬럼프일 때를 살펴보면 항상 이런 것 같아. 이 왼손을 잃어버려. 그래서 상대를 봤다고 바로 멈추지 마요. 진짜 안 좋아. 멈추지 말고 움직이면서 쏠 궁리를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반응을 늦게 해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걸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왼손을 버리지 말라고. 왼손이 백 퍼센트는 아니야. 근데 왼손도 정말 중요해. 절대 버리지 마, 왼손. 왼손 무조건 지켜. 선수비네. 또 선수비 사이퍼는 다르거든. 제트 아프카토.
レイサンド。あ、違う、タイルだわ。シェリフある。
えー、抜けてる。
ジェットきゅうじゅうご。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ミッドワン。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퍼 하프.
오씨 도말.
ナイスライ。
오씨 정말.
えラッシュ。
조심해.
多分。
気をつけて、ササイファイル。
ワサイ。
에로보 에로보 에로보.
あ、め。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めめめ。
あ、めめめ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퍼는 총구를 안 돌리고 있냐? 원투데이 하나 본데.
さ
저리 비켜!
아이씨.
フェイドミッド。
あー、ごめん。エメ入った。
リコン入れるよ。
ちっちゃいやつかね。
ツーヒッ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こうバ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ひゃくいち。
ナイス。
나이스.
ナイス。
めっちゃミッドいる。
얼 얼어 얼어. 타일 사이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타일, 타일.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ナイス。
나이스.
ナイス。
のさんだい。
ビビビビビ。
B 사운드.
残して。
ごめん。
케어 페이크.
うわ、ごめん。めっちゃ近い。
카메라 작동 중지.
あ、ツーツーツー。
アストラ。アストラジェットミッ
아, 잘 가게 친구.
ツーミッド、ツーミッド。
あるあるある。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ナイス。
나이스 봐라.
공수교대
헬멧 쓰고 그냥 왕 뜨는 거 개귀엽네.
나이스.
너 사운드 해.
エルボー。
えっと、僕使ってる。
하나는 잡아.
나이스.
감옥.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공격기 준비 완료.
ああ、ごめん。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ってください。Maybe, maybe.
잠깐 쉬자.
아,
こいつビッタビタや。
나이스.
저리 비켜!
하나는 보냈고.
よし。
감옥 작동.
섀도우 복싱 존나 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새끼다 여기 있을 줄 알았지 이 새끼야.
おい、ナイス。うん、A と B O P。
다들 어디 숨어 있지?
ビーツー maybe.
No way no way.
あ、ビースリービースリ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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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ゴージェット P。
아 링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おお、ごめん。
아, 노리
ナイストライ、ナイストライ。
아,
이건 여기.
이 타이밍에 mid를 파주는 거야. 지금까지 한 적 없잖아.
ケーオーピー。
Mid push, mid push.
ちょっと入るわ。
待て。
オッケー。
これ入れるよ。
はい。
깔끔하군.
Push dead.
でも俺支えた。
감옥 작동. 감옥 작동.
入るよ。
俺ミッドもある、俺ミッドもある。
Inside inside inside. 왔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もう一人いる、もう一人いる、リンク。
インサイドインサイド。
Three three three.
え、ごめん。
No trap.
재장전 중. 여기야. 재장전 중.
あれ壊したカメラ。
あ、それミス。
もう一人。
ツーいる。
サイファーイヤ。
카메라가 파괴됐다.
オペー。ジェット、
악감정은 없어.
ジェットシティ。
ジェットマジオペ、オペ気をつけて。
リコンごびょう。
ケアマーケット。
リコンがってる。
ジェットシティ。
ジェットロ、ジェットロ。オペ。
ジェットはちじゅう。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ナイス。
공격팀 승리.
Thank you, キャリー。
아, thank you team.
아직 할 일이 많아.
Nice. 재밌었다.